근데 우라라도 미성년자야.
응.
그랬나? 아, 그래서 우리 그때 도쿄에서 만났을 때 술 안 먹었거든.
응, 응, 응. 일본 나이로 그렇죠?
어.
한국에, 그래도 한국에서는 미성년 아니니까.
슈퍼짐님 감사합니다. 아, 그거 잘 알아봐야 돼. 아, 나 웬만하면 그런 건 안 하려고 턱걸이였으면 안 하더라.
아, 아, 아,
그래서 안 나오거든요. 술 먹방은 힘들어. 어? 우띠님이 64개를 또 바톤 터치인가요? 우띠님 64개.
아. 아이자, 세상, 세상.
어? 추천수 12,000개 돌파. 아이, 감사합니다. 추천.
까루님 봐서,
65개를 또 우띠님 누가?
왜 까루님 봐서 보고 있다고요? 아니, 일본 BJ가 까루님 방송 보고 있다고 지금.
어. 누군데, 여자 남자?
여자, 여자.
여자 잠깐만.
응.
우띠님 66개 감사합니다. 누군데?
뽀미짱도 그렇고 마야짱라는 일본 BJ가 있거든요.
일본 BJ들 다 내 방송 보고 있겠지 뭐 지금.
<laughs> 19금 방송인데? 이거 19금이죠?
근데 어떻게 보지? 19금인데?
어, 몰라요.
인증을 했나 보지. 춤추는 소희님이 67개를. 아이 감사합니다. 예. 어? 아, 로밍센터 24시간 이거 자꾸 문자 왜 오는 거야? 어? 네, 60. 어? 우띠님 68개를? 진짜 후지산 가는 건가? 아, 나 코 너무 막혀.
자꾸.
그니까 38분인데. 네, 68개까지 감사합니다. 아, 이거 쓰러지겠네 진짜. 우띠님 69개를 감사합니다. 지금 화장실 가고 싶은데 화장실도 못 가고 있고. 아, 은호야 힘내라님이 70개를 추가줍니다. 예. 감사합니다. 어?
아, 나도 화장실.
까루꽃! 네, 71개 감사합니다.
까르코.
네, 아유, 71개까지. 진짜 단합 오지네 오늘 아주 그냥. 평상시에도 단합 잘 되기로 유명한 방이지만은 참 대동단결 진짜. 어? 우리 시청자분들 그래, 평상시에 제 방송 좀 애청해 주시고 사랑해 주시고 응원해 주시는 분들 좋은데 다른 BJ는 까지 맙시다. 어째 다른 BJ랑 자꾸 이간질 하려 그래. 물론 그런 애들은 다 버릴 애들이야. 그런 애들은 다 어중이 떠중인 거 알긴 아는데 혹여나 또 진짜로 좋아하고 제 방송 응원해 주시는 분들이 거기에 휩싸여서 거기에 발 담글까봐 그런 거 저 별로 안 좋아합니다. 다른 사람 깎아내리면서 저를 막 칭찬하고 하지 마세요. 은호야 힘내라님 72개.
음.
예, 은호야 힘내라님 감사합니다. 어?
아직이요?
72개. 아, 74개 묻혔어요. 예. 74개 묻히고요. 네네. 쭉 보겠습니다. 볼 수밖에 없네요, 지금. 75가 나와야 돼요.
<laughs> 오!
슈퍼짐님이 75개 감사합니다.
와.
예. 예, 순서대로 이제 맞긴 맞네요. 야. 아, 나 지금 자꾸 콧물이 나오려고 해서. 슈퍼진님 76개를. 아이, 정말. 은호야 힘내라님이 77개 해분의 70. 자, 좀 더 빠르게 가나요? 나 화장실도 못 가고 있어, 지금.
나도 화장실 가고 싶어.
우리 둘이 같이 가면 안 된다, 알지?
응. 어떻게 한 거예요, 그럼?
뭐라고? 너 갔다 온 다음에 내가 가야지.
아,
슈퍼진님 78개 감사합니다.
네. 대박이다.
이런 뭐라 그래, 일본어로? 대박이다. 아까 알려줬잖아.
すごい。
어? 스고이 말고.
응, 응. 대단하다。なんだったっけ、忘れちゃった。
몰라? 우띠님 79개 감사합니다.
우띠님. 와. <gasps> 아, 에?
까루꼬님 29개 감사합니다.
네.
아, 야바이 아까 알려줬잖아.
아, やばい。
야바이 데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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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야바이 이렇게.
やばい。
야바이 이렇게.
やばい。
야바 이렇게.
응.
야바. 우띠님 80개, 은호야 힘내라님 81개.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감사합니다. 어?
아, 뺑까이.
10개로 또 팬가입 까루스님님께서. 슈퍼지님 82개.
음.
아, 이것도 진짜 가네요. 응? 영차 영차 영차차 채팅방 난리 났고요. 82개까지 나온 상황. 아, 이게 눈을 뗄 수가 없네 이거. 아, 나 콧물 진짜 어떻게 할 거야. 몸도 안 좋아.
왜 씻고 하라고?
여러분 추천이나 한번 눌러주세요. 12시 넘으면 또 한번 누를 수 있습니다.
추천.
12시부터 12시 10분까지 본다 그랬죠? 추천수가 12시부터 12시 10분 사이에 4,000개 이상이 되면 얘는 안 갑니다.
83.
나이스. 나이스 가이님 83개. 아이, 좋아. 그래. 나이스 가이님 감사합니다.
나이스.
예, 고맙습니다. 아, 15분까지죠? 예, 12시 15분까지 4,000개 추천수. 오케이. 나이스 가이님 감사합니다. 이런 것도 먹어줘야지, 야채를.
나, 아, 이거 좀.
화장 어떻게 하는 거야, 내가?
뭐라?
아, 근데
뭐라고?
12시 넘으면 안 되는 거 아니에요, 여기?
아, 맞다. 맞다. 이거 손님으로 온 건데 이거 페이 계산해야 되는데 그러면? <laughs> 그런 생각을 못했네.
아!
어? 가철구엄님이 84개로 팬가입을 또 감사합니다. 고래잡이님이 또 84개를, 아, 의학님이 또 한 개 올려가지고 85개 인정. 중계방에서 오빠이님이 85개를, 야, 이거 지금 정말 똘똘 뭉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
우리가 지금 가철구님 85개를, 야, 이렇게 하나가 된 적이 언제였던가요? 2002년 이후로. 추천 4,000개 고고싱 86개 팬가입 감사합니다. 야, 87개 지금인님 감사합니다. 은지서방님 3개 팬가입 감사. 88개 슝슈르르. 야, 88개까지. 지금이님 89개를 또. 허허, 왜 90개 되겠네. 가철구엄님 90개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本当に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혼돈이. 아.
90個。
지금이님 91개를 이거 됐네, 됐어. 혼돈이하고 도모 그 앞에다 붙일 때 어떤 게 더 공손하게 정말로 이게 감사하다는 얘기야?
감사해요.
도모다 혼돈이야 똑같아?
どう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本当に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똑같아요.
중계방에서 시우님이 또 91개를 퀵뷰 없나 시우? 국내 사는 왕세우님 한 개 팬가입 감사합니다. 시우님이 또 한 개 더 얹었고요. 슝슈루님이 92개를, 지금이님 93개, 은지서방님 100개 감사합니다. 뒤늦게 받고요. 아, 시우님이 중계방에서 93개 감사합니다. 예.
화장실 가고 싶어.
지금 못 가. 지금 좀 이따 가야 돼.
네.
좀 참아.
네.
<laughs> 인생은 타이밍이니까.
네네.
아, 여기서 지금 이제 95개를 슝슈릉님 감사합니다. 아, 마무리됐죠. 96개 1203 DTSW님 팬가입과 동시에 감사합니다. 야, 중계방에 시훈이 96개를, 슝슈르 97개를, 지금이니 94개를, 1000님 98개를, 지금이니 99개를, 상남자 여신님 98개를, 갈바지 형님이 100개를, 속삭이지마 100개를, 105님 100개를, 군라페님이 100개를, 기다렸다는 듯이 많은 분들이 100개를, 105님이 또 100개를. 야, 혼돈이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 야, 정말 이거 끊임없이 나옵니다. 유튜브 가미레님, 지금이님 100개, 순진한 똥개님 100개. 야, 이거 뭐 코끼리 걸음마님 101개로 팬가입. 그리고 슈퍼짐님이 또 100개를.
우와.
소풍화장님이 또 100개를.
와,
야, 이렇게 단합이 진짜 잘 되네 오늘. 꿀잼은 꿀잼이지, 그지? 99.9% 다 느낄 거요. 아, 중계방에서 시온님이 또 100개를. 이야, 후지나 폭발했어? 중계방에서 예, 시온님 감사합니다. 또 100개. 중계방에 시온님이 또 100개를. 시온님이 또 100개를. 시온님이 또 100개를 올립니다. 시온님이 또 100개를 올립니다. 시온님이 또 100개를. 시온님이 또 100개를. 이야, 시온님이 멈추지 않고 또 100개를. 이야, 시온님이 또 100개를. 시온님 저 목 아파요. 한 번에 해주시면 안 돼요? 시온님 또 100개를. 시온님이 또 100개를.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예. 시온님이 이게 뭔가요? 아, 시온님이 예, 멈췄네요. 이제 다 쏜 거죠. 예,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本当に
本当に本当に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시온이 18개 감사합니다.
네.
本当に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어? 빈센트님이 또 100개를. 가철구엄님이 100개를. 도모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빈센트님이 또 100개를 감사합니다. 이거는 진짜 혼돈이 도모를 동시에 해줘야 돼. 응? 이거는 어? 빈센트님이 또 100개를 감사합니다. 내가 혼돈이 하면 네가 도모해. 그 다음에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같이. 혼돈이 도모. 예? 잠깐만. 빈센트님이 또 100개를. 저리가자님 10개 감사합니다. 혼돈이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どうも
아, 야. 어? 야, 후지산 이미 폭발하고도 남았지, 지금. 어? 저리가자님이 500개를! 혼돈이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どうも
나, 저리가자님 500개. 뭔 부부 사기단이에요. 아유, 감사합니다. 이렇게 또 우리가 단합이 잘 되네, 오늘.
와.
11시 49분인데요. 예. 아니, 아까 이제 올레 얘기했으니까 이것도 이제 많은 분들이 십시일반 해갖고, 누가 먼저 하라고 했다는 게 아니고 서로 막 그냥 맞춰가면서 그랬기 때문에, 블링 양개 감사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올레 춤 한번 보여드려요. 내 춤 봐봐, 원래. 어떻게 하냐면, 딱 이렇게 여기 이렇게 뒤로 가갖고 이렇게 딱 이렇게.
응.
그 다음에 여기를 딱 이렇게. 그렇지. 이렇게 넘버원. 그 다음에 이것도 넘버원.
넘버원.
그래서 내가 이렇게 하는 거야. 이렇게. 가지. 자, 시작. 올레! 자, 올레 해줘.
원래.
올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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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아이, 좋아요. 분위기 달달합니다. 예? 자리 바꾸진 않습니다. 제가 또 지킬 선은 지키기 때문에. 그러면은 이따가 12시 15분에 집에 갈 생각하고 있어.
응.
12시에 자정이 되면은 또 한 번 추천 누를 수 있습니다. 12시부터 12시 15분 사이에 추천수가 4,000개 이상이 된다면 얘는 너 안 갈 거지? 하고 싶어 방송에서? 개꿀잼님 100개 또 팬가입 감사합니다. 통큰 팬가입 꿀잼이라고. 안 갈 거지?
응.
안 가고 싶어?
응.
근데 4,000개가 안 되면 가야 돼.
응.
택시 줄 테니까 택시 타고 가. 오케이?
はい。
아이.
화장실 가도 되죠?
갔다 오세요. 예. 아, 오래 참았어. 화장실 갔다 와요. 아유, 빛의 속도로 가네. <clears throat> 네, 많은 분들 감사합니다. 아, 이 꿀잼의 방송을 보기 위해서 어제 얼마나 고생했습니까? 잠도 푹 자지도 못하고 저도 그렇고 뭐. 어? 이 자식들 임마. 임마 이거 뭐 이제 폭포 임마 이 자식이. 임마 이 자식이 추천 안 하고 임마. 야, 지금 추천 눌러야 9분 뒤에 또 한번 추천 누를 수 있다는 거야. 다들 알고 계시잖아요, 여러분. 추천 한번 깜빡하게 한번 눌러봅시다, 여러분. 추천 한번 눌러주세요. 여러분들의 추천이 현장에 나와 있는 BJ에게 아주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 추천 한번 눌러주세요. 아무리 떠들어도 여기는 호텔입니다. 괜찮아요, 여러분. 추천 한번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빨리 추천 좀 눌러주세요. 지금 빨리 추천 눌러주시라고요. 추천 안 하신 분들 뭐 하냐고요. 19금인데 공짜인데 왜 안 누르냐고요. 추천 좀 한번 눌러주시라고요.
사랑해 그 말은 후회보다 아픈 말 숨죽여서 하는 말 이젠 알기 힘든 말. 오, 햇살이 밝은 아침보다 밤의 달빛이 어울려요.
왔어?
이별의 그 입맞춤 잠시
야, 한잔 한잔 달달하게. 어? 진짜 비르님 526개를 감사합니다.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ございます。
526개 감사합니다.
네.
비류님 또 달달하게. 와, 그럼 한잔 해야지 비류님. 자, 한 잔만 따라줘.
네.
나하고 시청자하고 할 테니까.
응. はい。
됐어.
乾杯。
간발.
오빠, 나도 목이 이상한데.
너 그러면 안 돼. 비류님 337개 감사합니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고맙습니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어? 아, 희대님 또 100개 올렸어? 못 봤어. 희대님, 아리가또!
ございます。
고자이마스. 여러분, 5분 6분 남았습니다. 아, 달달하다. 어깨동무? 아이, 뭐, 어깨동무 뭐 할 수 있죠. 어깨동무? 아이, 달달하다. 분위기 괜찮다. 자, 이제 우리가
나도 샤워하고 싶어. 아, 진짜로.
뭐라고?
나도 샤워하고 싶다고. 왜요?
너 일단 12시 15분에 갈 수도 있어.
응응응응.
그럼 일단 기다려.
그니까 하는 말이죠, 그냥.
일단 기다리라고. 12시 15분에 4,000개 추천수가 안 되면 넌 이제 택시 타고 보낼 테니까, 택시 줄 테니까 그때 들어가면 되잖아.
왜 호? 응응응응. 네, 네.
좀만 기다려, 엄마.
호본이라고 한 거야. 호본 아니야.
5분 남았습니다, 여러분. 응? 저는 아까 다 끝났고요. 샤워했고요. 진짜 방종할 때까지 나 진짜 엔탐 안 하려고 했는데. 4,000개 껌이라고요? 정말? 보통 50% 추천 누르기 힘들던데 12시 넘어서. 과연 여러분들의 생각 어떨까요? 일단 에어컨 좀 틀게요. 그리고 여러분 진짜 안 하려고 했는데, 아, 오늘 이러다 쓰러지는 거 아니야 진짜?
도와줄게 리카가 뭐예요?
도와준다고 추천을. 여러분, 방송하다 쓰러지겠습니다. 방송하다 캠 앞에서 쓰러지면 저에게는 큰 영광이 될 겁니다. 진짜로. 쓰러지더라도 방송하다가 쓰러지겠습니다. 예, 소통하는 게 즐겁습니다. 예, 방송이 즐겁습니다. 즐거우니까 하는 것이죠. 감사합니다. 선은 지키겠습니다. 엠탑. 잠깐 있어. 이제 12시 넘으면 추천해달라고 하고.
네, 금화님 별풍선 하나 감사합니다. 아, 어떻게 할까? 나는 진짜 자련이 있거든요, 내일. 그런데 이제 약속 지켜야 되니까. 아, 아, 뽀뽀.